5월 22일 지금 새벽 5시 약간 넘었는데 화이팅! 5시 5분. 네, 몇 시? 4시 40분 출발했네. 헤! 원어원의 에너지리. 어제 하루 종일 자고 주 1회는 일 마치고 공부도 안 하고 하여튼 하루 계속 자요. 어제 자는 날 운동 안 하고 하루 종일 30시간 잤어. 하! 가자! 에너지리. 아, 오늘 에너지틱하네 진짜. 나의 워너원. 헤! 오늘도 화이팅! 헤이! 가자, 노랑아. 노랑이 화이팅! 하나, 둘. 마크야도 에너지. 안녕.